TI계산기로 벡터 연산하기. 먼저 설정을 해야 됩니다. 이게 버전 1이든 2든 세팅 들어가서 document 세팅 들어간 다음에 이게 angle이 디폴트가 라디안인데 이걸 degree로 바꾸고 real or complex를 디폴트가 real인데 polar로 바꿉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calculate를 들어간 게 아니라 my document에서 아무거나 들어가든지 뭐 new document라든지 이 오른쪽에서 들어가서 하고 싶은 계산이 예를 들어서 9분의 200을 그냥 오른쪽 방향으로, 9분의 200을 30도 방향으로 둘이 더한다고 하면은 이걸 끌고 옵니다. 얘를 control enter를 하면 이제 원하는 답을 얻어낼 수 있습니다. 그냥 엔터하면 이렇게 나오고.